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오늘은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의 첫날인데요. 이렇게 첫 시간을 하나님께 함께 드릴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렇게 첫 시간을 드렸을 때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빚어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요셉과 형제들이란 제목을 가지고 창세기 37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예, 야곱이 삼촌 라반 집에서 20년 가까이 보내죠. 그런 다음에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문제가 있었죠. 형 에서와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이를 개입하셔서 에서와 화해를 하게 합니다. 그런 다음에 야곱이 어디에 머물렀죠? 세겜 땅에 머물러요. 세겜 땅에 머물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결국에 야곱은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타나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세요? 베델로 올라가라. 그래서 베델로 돌아가는 야곱의 모습, 그것이 진정한 귀향, 본인의 땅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런데 오늘 1절에 보면 다시 한번 이 사실에 대해서 언급을 해요. 뭐냐면 야곱이 가나안 땅에 돌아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언급을 다시 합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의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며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다 표현하지 않고 어떤 표현을 덧붙이냐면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이란 표현을 덧붙여요. 그럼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요? 이것들을 통해서 주고자 했던 표현, 메시지는 뭘까요? 이렇게 표현하신 이유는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약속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땅에 가면 네가 순종을 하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고 그 땅을 내게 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죠. 그 약속을 믿고 그 땅에 돌아왔습니다. 물론 아브라함 땅의 세대에는 그 땅을 소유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 약속을 믿고 그곳에서 나그네로서 거류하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 아들 이삭도 마찬가지죠. 이삭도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믿었어요. 그 약속을 믿고 그 땅에 거류하고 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야곱도 마찬가지란 거예요. 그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주셨던 약속, 이 땅을 너에게 줄 것이라는 약속, 그리고 또 야곱도 베델로 올라가면서 하나님께 주셨던 약속이 있죠. 이 땅을 내게 줄 것이다. 그 약속을 믿고 거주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특별히 이 야곱이 가나안 땅에 거주했다는 것은 그 형 에서와 대비되고 대조가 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 36장 6절부터 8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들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네. 에서가 어디에 거주했다고 그랬어요? 세일산에 거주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세일산은 가나안 땅에 있는 산이 아닙니다. 가나안의 동편에 있는 땅이에요. 그곳으로 가나안 땅을 떠나서 에서는 다른 곳에 머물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비가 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은 뭘 했어요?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땅에 거주했지만 에서는 뭐예요? 그 땅을 떠났죠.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기 쉬워요. 야곱과 에서의 관계 속에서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만 편애하시냐? 왜 에서를 그렇게 싫어하시냐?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됐어요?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 가축과 모든 짐승과 모든 재물. 에서도 이 땅에서 엄청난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만 하나님께 축복하지 않았어요. 에서도 이 땅에서 많은 축복들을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근본적으로 에서의 문제의 핵심은 뭡니까? 그것은 이 땅의 것들에만 축복에만 관심이 있지 에서는 영적인 문제에 관심이 없어요. 야곱은 그 땅에 머물렀잖아요. 그런데 에서는 뭘 한 거예요? 그 땅을 떠났잖아요. 물론 오늘 본문에 보면 표현이 좀 이상해요. 마치 야곱과 함께 사는데 야곱과 함께 살다가 야곱이 서로가 재산이 많아서 헤어진 것처럼 돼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이미 야곱이 고향에 돌아오기 전에 에서는 세일산에 살고 있었어요. 그럼 왜 이런 표현을 썼느냐? 이것은 정말 그 가나안 땅의 법적 지위, 에서가 장자잖아요. 장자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대한 법적 지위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들을 포기하고 떠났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쓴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에서는 정말 하나님께서 에서도 많은 축복을 주셨죠. 그런데 에서는 뭐 하는 거예요? 그거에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그 땅을 떠난 거예요. 하지만 야곱은 뭐예요? 에서는 비록 약속하신 그 땅을 떠났지만 야곱은 약속을 믿고 그 땅에 거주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왜 에서는 떠났을까요? 에서는 원래 그런 사람이어서 떠났을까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누구의 때 약속을 주셨어요? 이 약속을? 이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아브라함 때 주셨어요. 그럼 아브라함 때 그것이 성취됐나요? 성취되지 않았어요. 그건 아버지 때 어땠나요? 아버지 때도 동일하게 약속을 주셨죠. 그럼 그 약속이 성취됐나요? 안 됐죠. 지금은 어때요?
지금도 여전히 성취가 되어 있지 않아요. 어쩌면 에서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고리타분한 이야기일 수 있죠. 현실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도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도 이루어져 있지 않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맛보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것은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 땅을 분명히 하나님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런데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뭘 하는 거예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 아버지 이삭이 그랬던 것처럼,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야곱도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거기서 기다리고 인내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에서는 그러한 약속을 믿지도 않았고 그곳에서 인내하고 정말 기다리지도 않고 떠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신뢰할 줄 아는 사람인지, 그리고 그 약속이 당장 이루어지지 않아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고 인내할 줄 아는 사람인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요즘은 인내라는 게 그렇게 환영받는 덕목은 아닌 것 같아요. 과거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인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어렸을 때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참으란 이야기. 그런데 요즘은 인내가 그렇게 강조되지 않죠. 하지만 우리 인생에 정말 소중한 것들, 가치 있는 것들, 그런 거는 인내 없이는 얻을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현세라는 만화 작가를 아시죠? 저희 때만 해도 굉장히 유명한 만화 작가고, 그래서 신문에 매일 그 사람 만화가 게재될 정도였고, 또 그 만화 사기 위해서 신문을 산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현세 씨가 이렇게 유명한 만화가 됐는데 초창기 만화 지망생이었을 때는 그렇게 인정을 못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늘 답답했던 게 그런 게 있더래요. 뭐가 있었냐면, 자기가 이제 만화를 그리다 보니까 만화 지망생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만화 이제 막 데뷔한 만화 작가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자기는 밤새 만화를 그린대요. 만화를 그리는데 어떤 사람은 밤새 논대요. 근데 그 사람 밤새 놀고 새벽에 잠깐 만화 그려도 자기보다 만화를 너무 잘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그런 생각이 들었대요. 아, 나는 재능이 없나 보다. 아, 만화는 내가 갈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 포기하려고 그랬대요. 그런데 선배가 그런 얘기를 해줬대요. 야, 현세야, 만화는 손으로 그리는 게 아니야. 만화는 엉덩이로 그리는 거야. 엉덩이로 그리는 게 무슨 말이에요? 네가 그만큼 오래 앉아 있으면 좋은 만화가 온다는 거야.
좋은 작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로 그린다, 인내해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러면 나중에 이현세 씨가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천재를 만날 때가 있다. 그럼 천재를 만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먼저 보내주라는 거예요, 천재. 왜냐하면 천재들을 만나서 먼저 보내주면 자기 재능만 믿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결국에는 어느 순간이면 다 사라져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부러웠던 사람들 지금 작가, 만화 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화는 엉덩이로 그리는 거다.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다. 참 공감이 됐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 인생의 소중한 것들은 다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날에 야곱은 뭘 했다고 그랬어요? 그 땅에 거주했다라고 그랬어요. 정말 할아버지에게 주셨던 약속이 아직도 성취가 안 되었죠. 어쩌면 희미해 보일지 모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 붙잡고 인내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오늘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의 시작이잖아요. 이번 한 주간도 어쩌면 뭐 하루하루 일상이 참 지겹게 느껴질 때도 있죠. 힘겹게 다가올 때도 있죠. 하루하루가 지칠 때도 있죠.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은혜를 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을 야곱에게 하셨던 것처럼 축복해 주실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정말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